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이틀이나 미뤄진 창 다육 세트 특집, 오늘 딱 10세트만 준비를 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창 다육 있으시면 꼭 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가격은 균일가 65,000원입니다. 65,000원이라는 가격이 무색할 만큼 정말 엄청난 아이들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1번부터 10번까지 지켜봐 주시고 마음에 드는 창다육 세트가 있다면 위에 상단에 외갓집 다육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딱 10세트, 그 중에 첫 번째 세트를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창다육 세트는 이렇게 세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기에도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 대략적인 사이즈가 25cm입니다. 25cm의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옆모습을 보셔서 이 아이의 층수를 보시면 이 아이의 연식을 아실 수 있는데요. 대략 둘, 셋, 넷, 다섯. 얘는 5년 정도 묵어진 아이처럼 보여요. 5년 정도는 묵어진 커다란 대품이고, 여기 이제 보시면 핑크빛으로 물드는데, 이건 변이라고 하죠. 변이 모양이 조금씩 있어서 얘가 철화로 갈지 아니면 좀 금기를 갖고 있을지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옆모습 이렇게 보시면 너무나도 멋있는 아이인데 얘 25cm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조금 더 웅장한 느낌이 드는 그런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옆에 이렇게 군생인데요. 얘는 철화가 아니라 창군생이에요. 연수는 한 6년 정도 된 아이고요. 얘는 정말 수입으로 들여온 미국에서 온 미국 마리아가 이렇게 군생으로 생기고 그 안에서 이제 철화까지 생긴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이 귀한 아이를 저희가 개별적으로 별도로 소개를 해드리려다가 오늘 이렇게 창 세트에 넣어봤습니다. 이 단품 하나만으로도 한 8만원에서 9만원 정도 하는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원종 에보니까지 같이 해서 가는 세트 65,000원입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역시 정말 화려한데요. 이렇게 카리스마 있고 웅장한 느낌, 새엽의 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창 보시면 정말 화려하다고 느끼실 텐데요. 혹시 미국 드라마 왕좌의 게임 보셨나요? 왕좌의 게임에서 그 왕이 앉을 수 있는 칠왕자인가? 그 의자가 있습니다. 그 의자의 모습을 거의 흡사하게 닮은 아주 카리스마 있는 창 다육입니다. 이 밑으로 지금 자구 있고요. 이쪽으로 뒤쪽으로 보시면 이 옆쪽에도 자구가 있어서 앞쪽의 모습은 조금 모주가 눌려 있는데요. 이렇게 세 개가 군생인 모습이어서 더욱더 아름다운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자리하고 있는 이제 물 들기 시작하는 이런 창 다육이가 있는데요. 얘는 지금 모양이 약간 살짝 비틀리고 있어요. 위쪽에서 보시면 살짝 지금 비틀려지는 모습인데 여기 안쪽에 보시면 얘도 이렇게 변이가 있고 색상 자체도 은은하게 이렇게 물들어가는 아이인데 얘는 전체 센치가 한 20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20cm 정도 되는 대품.
그리고 카리스마 있고 절도 있는 모습의 창다육 군생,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8년 정도, 7년에서 8년 정도 묵어진 창다육 군생, 이렇게 해서 3개가 가는 65,000원이고요. 지금 이거 하나에 65,000원이 훨씬 넘어가는 가격이기 때문에 오늘 어떤 세트를 구매하셔도 65,000원이란 가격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그 레벨의 아이들만 제가 데려왔으니까요. 많이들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역시 보시면 떡하고 입이 벌어지실 만한 그런 세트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군생을 하고 있는 창다육이 있습니다. 총 5두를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지금 색상 은은하고 이 보여지는 이쪽에 가장자리의 색상이 약간 그 백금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화려하고도 은은한 느낌을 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앞쪽의 얼굴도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고 전체적으로 물이 들면 더 예쁠 창다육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같이 가는 아이 보라색 마리아, 보라 마리아인데요. 이쪽에 지금 자구들이 있어요. 자구들이 있기 때문에 얘가 살짝 지금 뒤틀린 모습이긴 한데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운 색깔 그리고 사이즈 갖고 있는데 사이즈는 대략 한 14cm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연식이 얘네들도 한 3, 4년 정도는 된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카리스마 있는 모습의 야생 마리아까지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가는 세트, 오늘 어마어마한 찬스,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세트입니다. 3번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역시 딱 보시면은 정말 생각을 오래 하실 필요 없이 너무나 완벽하고 아름다운 창군생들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앞쪽으로 보시면 얼굴 하나에 거의 13cm 정도 되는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뒤쪽도 이렇게, 그리고 자구가 아예 밖으로 빠져나와서 떼어 분리해서 심으시기에도 너무 좋은데 이 쌍두의 모습도 굉장히 크고 대략적인 사이즈 16cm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얼굴 하나하나 너무 곱고 아름다운 모습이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군생, 대품의 군생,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너무 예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컬러를 가지고 있는 이런 아이가 같이 가는데 옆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도 약간 지금 모습이 변이가 온 것 같이 휘 돌아가고 있거든요. 휘 감겨 돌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대품, 얘는 대략 16cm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외갓집에서 창다육 한 번이라도 받아보신 분들은 굉장히 놀라시고 그리고 만족해 하셨는데요. 오늘 대품 특집, 그리고 창다육 세트 특집 정말 최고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하실 수 없는 시간일 겁니다. 아마 금세 품절이 되실 거니까 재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카리스마 있는 라인이 그려져 있는 곰마리아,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가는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지금 보시면 와, 색상 예쁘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얼굴 자체도 굉장히 장미의 로젯을 가지고 있고요. 얘는 이제 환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환엽의 얼굴 갖고 있고 컬러도 굉장히 독특한 색감으로 물들어 가는데 지금 이쪽에 다 조금씩 물이 들어가는데 색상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고 그리고 차분하면서 고급스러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대략 13에서 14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같이 가는 군생 이렇게 묵어진 창다육 군생이 가는데요. 얘도 어마어마하게 묵어져서 옆모습으로 보시면 이렇게 많이 묵어져 있는 그런 아이가 갈 겁니다. 그리고 같이 가는 아이 대략 사이즈가 13에서 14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이렇게 예쁜 에보니 이렇게 3개가 가는 금액 65,000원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역시 정말 인기 많았던 푸른 늑대라는 아이인데요. 푸른 늑대의 특징은 굉장히 자구가 많이 달려요. 자구가 많이 달리는 특징이 있는데 얼굴 또한 이렇게 독특한 보라색 마리아로 이렇게 물이 듭니다. 자, 지금 자구가 셀 수 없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옆쪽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기에도 지금 5두 정도 되고요. 뒤쪽에 6, 7, 7두 정도 되는 대품의 군생으로 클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대략 한 20cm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심겨져 있는 화분의 사이즈는 25cm입니다. 자, 그리고 은은한 느낌이 있는 이렇게 딸기 색상 같이, 요즘에 딸기 너무 맛있잖아요. 딸기 색상 같이 은은한 핑크를 자랑하고 있는 이런 아이, 그리고 또 이렇게 앙팡져 보이는 예쁜 아이, 이렇게 3개가 가는 세트가 오늘 65,000원입니다. 자, 다음 세트 역시 너무나 좋은데요. 지금 심겨져 있는 포트의 사이즈가 16cm 정도 됩니다. 16cm 정도 되는 화분에 이렇게 포개어져 있는, 겹겹이 포개어져 있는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그런 마리아인데요. 옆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얘는 완벽하게 환엽이고요. 지금 옆쪽의 얼굴도 물듦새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색감 역시 환상적으로 예쁜데요. 지금 동글동글하게 예쁜 얼굴 15에서 16cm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창다육 보여드리면 이렇게 색상이 약간 피로 물들어가듯 이렇게 선홍빛을 띠고 있는데요. 얼굴 자체는 굉장히 창백한 백색에 가까운 옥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이 듦새는 이렇게 짙은 짙은 빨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상적으로 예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아이, 지금 세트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오늘 세트 제가 단언하건대 대략 15분 정도면 품절이 될 것 같습니다. 재빠르게 선택을 해주셔야 오늘의 이 아이들 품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같이 가는 아이 이렇게 보라색 너무 얼굴 예쁜 16cm의 아이 이렇게 3개가 가는 세트 오늘 정말 특가입니다. 오늘 대선이었잖아요. 대선보다 치열하고 긴박하게 여러분들의 찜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세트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 와, 얘는 색상 좀 봐주세요. 색감 너무 예쁘고요. 곱다라는 말이 참 잘 어울리는 그런 창다육일 것 같습니다. 지금 사이즈 대략 한 15cm 정도 되고요. 삼두가 이렇게 나란히 너무나 예쁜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색상, 요런 색상 많이 없어서 약간 그 핑크 로즈? 분홍색 장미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맨질맨질하다기보단 매트한 느낌이고요. 거기에 이제 분홍색이 살짝 한 겹 정도 덧대어진 그런 컬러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 cm 정도 사이즈의 창 군생 가져가실 수 있으시고요. 같이 가는 아이 이렇게 장미 얼굴을 하고 있는 깨끗한 창, 그리고 라인이 아주 포스 있게 들어가 있는 이런 아이 해서 3개가 가는 세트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역시 이 아이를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색감 자체가 독특하고 지금 보여지는 느낌이 굉장히 귀족적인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 아이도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옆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대략적인 사이즈 14cm라고 보시면 되고요. 색상은 아주 짙은 플럼 색깔, 보라색하고 레드가 섞인, 보라색하고 붉은 색상이 섞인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모습 굉장히 아름답고요. 이쪽 모습, 위쪽 모습까지도 정말 완벽하게 아름다운 창다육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같이 가는 이렇게 라인 색상 너무 예쁘죠? 이렇게 깨끗한 또 유명 농가의 모주창, 그리고 은은한 색감이 너무 예쁜 창다육 세트 65,000원에 보내드릴 마지막 창 세트입니다. 자, 일단 얘가 너무너무 예뻐서 이 소담스러운 모습이 사랑스러운 느낌, 그리고 깨끗한 느낌, 저희가 이제 라인이 들어가거나 붉은 색깔 느낌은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아주 깨끗한 퓨어한 느낌의 녹색은 없어서 이 아이를 데려와 봤는데요. 일단 옆모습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렇게 안개 낀 듯한 그런 그린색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얘는 지금 원래 색 가지고 있는 색상이 약간 펄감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 안개 낀 호수의 느낌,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인데요. 제가 아까 분갈이를 하다 실수로 여기 손톱을 하나 깨뜨렸습니다. 이 부분이 괜찮으시다면 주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략적인 사이즈 18에서 19cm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독특한 색감의 아이 갈 거고요. 그리고 같이 가는 아이 보여드릴 거예요. 같이 가는 아이 이렇게 선홍색, 짙은색, 너무 눈부시게 예쁜 환엽의 창 같이 갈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라인이 정말 독특하게 약간 금기가 있는 것 같은 환엽의 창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쁜 그런 아이 같이 가는 가격 65,000원입니다. 오늘 완벽하게 득템가 65,000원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찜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순식간에 여러분께 10개의 세트 보여드렸는데요. 배송 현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묵은둥이 오늘 전부 다 발송했습니다. 한진택배가 집하를 오늘도 한다고 해서 오늘 택배를 부랴부랴 싸서 보내드렸고요. 다만 김태희님, 묵은둥이 시켜주신 김태희님만 수연의 개수가 모자라서 저희 내일 발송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창다육 시키셨던 분들 한 분 빼고는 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맨 마지막에 시키셨던 분 딱 한 분만 제외하고는 오늘 다 발송을 했고요. 자, 그리고 주문해주신 화분은 오늘 저녁부터 싸기 시작해서요. 내일 전부 다 발송해서 내일 모레 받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온이 17도, 18도를 웃도는 봄날씨, 완연한 봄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내일 또 새로운 다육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